아무튼 침팬지 위인 걸로.
아, 나는 뿡 담당 안테나니까 98 얘기는 가만히 써야겠다.
안에 담당이 있어? 담당이 나눠져 있는 거예요? 아, 나 뭔 소리야 얘들아? 담당 같은 거 없잖아. 에프타 없는 에프타 봐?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지 얘들아? 나 그런 거 안 좋아해. <laughs> 나도 초대해! 너네들끼리 단톡방에 있는 거 아니지? 와, 니크 내놔! <laughs> 대체 거기서 뭔 소리라는 거야? 어? 근데 진짜 카톡에 치면 나온다고? 천하제로 오픈 채팅 천하제로 에프타. <gasps> 에프타 마고? 야, 없잖아! 왜 있는 것처럼 속여? <laughs> 주소를 잘 보라고? 에프타 바보 98인데 이걸 속는다고? 님 바보임? <laughs> 에프타 98 바보 WWW? 이거 누가 만들었냐? 에프타의 F가 수상한데? 에프타의 F가 <laughs> 짝퉁이잖아! <laughs> 너 이 녀석! 에프타 철자도 제대로 몰라! <laughs> 좀 더 공부해요! <laughs> 좀 더 공부해요! 이게 뭐야! 나 지금까지 진짜 오토 채팅방 찾았던 거야? 짭 사이트라 그렇다고? 짭테나 광고? <laughs> 안테나들 긴장하고 있어라. 에프타가 언제 어디서든 노려보고 있으니까 말이야. 이렇게 노려보고 있으니까 말이야. 어? 조심해라. 이거 에프타한테 걸리면은 찍. <laughs> 딱히 긴장이 안 돼.
나대 나대.
<laughs> 긴장하라고! 어이! 긴장하라고! 에프타가 노려보면 긴장하라고 이 바보 바보들아! <laughs>